아, 국민 여러분들, 요즘에 중국 우한 폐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너무나 큰 고통을 겪고 계신 데 대해서 어, 정말 어, 진심으로 어, 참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어, 우리 정치권에서 충분하게 초기부터 대응도 잘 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끼친 데 대해서 어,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지금 많은 확진자들이 발생하고 또 병실이 부족해서 자가 아, 치료를 하고 계시는 안타까운 아, 일을 접하면서 다시 한번 송구스러운 말씀을 드립니다.
제 손 좀 내려주세요.
앞으로 저희들도 더 열심히 이 우한 폐렴 코로나 바이러스 극복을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이렇게 전염병이 창궐하고 온 민심이 참혹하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오늘 국민 여러분들께 조그마한 위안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자유공화당 출범을 선언하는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제가 우선 준비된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제가 앞부분을 하고 조원진 대표님이 뒷부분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청원 선배님 함께 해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더 많은 의원님들께서 동참의 뜻도 가지고 계십니다만 오늘 이 자리에 여러 가지 사정으로 다 오시지 못하고 앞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유공화당 출범 선언문. 자유공화당이 삼월 이일 어제 출범했습니다. 이는 광화문 이승만 광장에서 시청 앞 박정희 광장을 거쳐 서울역 구국광장까지 꽉 메운 자유애국 시민들의 지난 시월 항쟁의 열기를 정치적 공간에서 하나로 만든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부당한 탄핵에 대해 항거하고 국민들을 못살게 구는 문재인 좌파 정권의 폭정에 대해 심판하기 위해 우리는 하나로 모였습니다. 단기간에 세계 십 위권 국가로 도약한 대한민국의 건국과 부국 노력이 종북 주사파 일당에 의해 위협받고 있을 때 건국과 부국의 혁혁한 공을 세운 사람들부터 떨쳐 일어났습니다. 좌파 정권의 폭정으로 일자리가 없어지는 젊은 청년들이 떨쳐 일어났습니다.
소득주도 빈곤 정책으로 사업을 접게 되거나 일자리를 상실하게 된 많은 중장년층이 합세했습니다. 자유를 되찾고 다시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우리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존 제도권 정당들은 이러한 국민의 염원을 외면했습니다. 기존 제도권 언론들은 이러한 국민의 평화로운 외침에 극우라는 거짓 딱지를 붙였습니다. 하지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이승만의 자유건국 정신, 박정희의 산업화 부국 정신, 박근혜의 자유통일 정신의 길이 아닌 김정은 삼 대 세습 독재체제, 시진핑 일당 독재체제가 우리의 길이 될 수는 없습니다. 자유우파 단일 정당 자유공화당이 국민의 염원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좌익의 포로가 된 제도권 언론들의 폐허 속에서 유튜브 개인 방송들이 국민의 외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자유우파 단일 정당 움직임은 지금은 미약해 보일지 모르지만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거대한 천둥 소리로 다가올 것입니다. 천지개벽의 시작이 되어 다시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문재인 정권 심판의 첫 관문은 사 일오 총선입니다. 미래통합당에게 제안합니다. 자유공화당과 미래통합당의 단일 후보 단일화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퇴진시킵시다. 후보 단일화를 제안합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삼일 자유공화당 공동대표 김문수, 조원진.
어, 다음에는 우리 서청원 어, 선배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래간만에 이 자리에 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두 당의 대표들이 통합을 선언했습니다. 전폭적으로 제가 지지하기 때문에 에, 급격하게 에, 여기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이미 제 보도문을 드렸습니다마는 저는 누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헌정사상 초유의 탄핵과 보수 괴멸의 위기에 맞서서 주말마다 태극기를 흔들며 문재인 정권에 저항해온 애국 시민들의 응어리를 풀어줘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주장했고 정치인의 그 몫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모든 애국 보수 세력이 힘을 합쳐야 한다는 뜻입니다. 지난 이월 오일 자유한국당과 일부 보수 세력들이 힘을 합친 미래통합당이 출범을 했습니다. 저도 국민과 함께 미래지향의 통합을 기대했었습니다. 하지만 통합만 있고 미래는 찾지를 못했습니다. 모처럼 이 기회가 실망돼서는 안 되는다는 생각에 제가 이 자리에 다시 서서 나설 수밖에 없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야당 통합의 한 축인 김문수 전 지사의 자유통일당, 조원진 의원이 우리 공화당과 매주 주말마다 태극기 집회에 참여하는 모든 애국 보수 세력이 통합에 포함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국가적 위기 중에 어렵게 보수 진영이 명백을 이어온 정치인들은 존중돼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정한 보수 대통합을 위해서는 모든 애국 보수 세력들이 힘을 모으는 활용 점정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제가 자유공화당에 몸담으면서 우선 광화문에 모인 수십만 수백만 국민의 응어리를 풀어드리고 진정한 화합과 국민통합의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화합을 통한 진정한 보수의 대통합, 문재인 정권의 심판을 위한 야권 통합을 위해서 힘을 보태겠다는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응?
음?
조금만 뒤로. 미안합니다. 조금만 뒤로.
앞에 유튜버 나와주세요. 앞에 유튜버 나와주셔야 됩니다. 뒤에 카메라 깔렸습니다. 앞에 유튜브 옆 양, 양쪽으로 붙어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조금만.
서창영 위원장님.
제가 이 자리에 오랜만에
통합당에서 뭐 합류 의사를 밝힌 의원도 있었나요?
지금 뭐 그대로 다 말씀드리면은 어, 많은 분들하고 접촉을 했고요. 아마 지금 미래통합당의 공천이 지금 한창 진행 중이라서 음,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오시고 또 불출마 의원 중에서도 어, 몇 분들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조만간에 여러분들이 어, 입장 표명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순례 의원도 원래 당초 김순례 의원도 당초 오늘 합류하기로 했던 걸로 알려졌는데 왜
김순례 의원 입장이 지금 미래통합당의 최고인이라서 굉장히 상당히 힘드실 것 같아요. 아무튼 뜻을 같이 하고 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그분 스스로가 이제 하실 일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 당을 탈당하고 일로 오시기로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거는 본인의, 본인의 결정 아니겠습니까?
미래통합당이 후보 단일화 제안에 응할, 응할 거라고 자신하시는 건가요?
뭐 후보 단일화는 미래통합당한테 그쪽의 입장을 맡길게요. 이 우리 그 자유공화당이 굉장한 파괴력이 있다. 현재 어 자유통일당 우리 공화당의 어 후보 신청 준비가 끝난 사람이 칠십 명 가까이 되기 때문에 뭐, 어, 미래통합당의 판단을 그분들이 알아서 할 거다. 단지 하나 우리는 중도 사퇴라는 건 없습니다. 배수진을 치고 간다. 어, 서청원 대표님께서 큰, 어, 자유우파의 큰 통합의 문제에 화두를 던지셨기 때문에 그런 문제에 대해서도 서 대표님이 많은 역할을 해주실 거다 이렇게 봅니다. 아무튼 시간적으로 제가 박안수 사무총장도 만나고 여러 사람을 만났어요. 뭐 아무튼 저희들은 어 최소 백 명 가까이 예비 후보 등록을 하고 등록까지 들어갈 겁니다. 뭐 저희들은 배수진을 쳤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바깥에 자유우파 국민들의 이 목소리를 현재 미래통합당이 받아내질 못해요. 미래통합당으로서는 전체를 아울릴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다. 그런 입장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유영하 변호사도
그것도, 그것도 그분의 뜻이죠.
제안을 하셨다네요.
뭐 그분이 알아서 판단하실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안을 했는데 기다리고 있는 거죠.
어제 오늘 방송 다 나갔잖아요.
자유통일당 내부에서의 일부
앞으로, 어, 앞으로 어, 지금 그 질문에 에, 뭐 일부 어, 좀 태극기 집회가 남아있는 분도 계신데 궁극적, 궁극적으로는 그 양반들도 어, 내가 다 대화를 통해서 하나가 되도록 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겁니다. 어, 그리고 어, 저는 뭐 오늘 입장문에서 분명히 밝혔습니다만은 제 국민의 에, 대다수 여론은 야권이 화학적인 결합을 통해서 정권을 종식시키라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이번에 미래통합당의 공천 과정에서 보니까 어, 미흡한 점이 여러 개 많은데 에, 안 되겠다. 활용 점정이다. 용의 눈이 없어요. 정말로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습니다마는 진정한 보수 우파는 태극기 집회의 세력들입니다. 몇십만이 나와서 몇백만이 나와서 그동안 한 사람들, 이분들을 끌어지 않고는 보수 야당의 통합은 사실 물 건너간 얘기입니다. 이분들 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나선 이유도 어, 또 태극기 집회에 참 큰 광화문 집회 김문수 대표 지사, 남대문 서울역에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 태극기 집회가 사실상 하나가 됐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선언이. 우리 일부 세력들이 남아있는데 같이 하고 또 미래통합당하고도 이제 이런 문제. 자, 국민의 여망을 우리 안고 최소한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통합과 연대를 통해서 여망을 받들자 하는 실질적인 대화가, 실질적인 대화가 아, 지금부터 시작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기 위해서 제가 여기 갈람한 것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물론 그동안 뭐 김문수 지사나 어, 어, 저기 조원진 음, 대표가 에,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만나서 대화를 한 모양인데 음, 이제 제가 들어서 어, 좀 예, 이분 둘 받들어서 제가 중간 역할도 좀 하고 그런 생각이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국민의 흐름, 여망, 지금 이 시대에 국민이 바라는 게 뭐냐 하는 방향으로 끌고 가야 되지 않겠느냐.
미래통합당은 이제 탄핵의 강을 건넜다고 좀 선언을 했었는데 이제 자유공화당은 어떻게 통합당을 탄핵 문제를 어떻게 극복하실 것인지, 통합당하고 어떻게 얘기를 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탄핵의 강을 건너자는 사람이 미래통합당에 나타나질 않잖아요. 탄핵의 강을 건너다가 본인이 빠져버렸어요. 그 정도로 말씀드릴게요. 탄핵의 강은 건널 수 있는 강이 아닙니다. 그 강을 건너려면은 자유우파 국민이 하나가 돼야지 그 강을 건널 수가 있어요. 자유우파 국민이 갈라서면요, 배는 침몰합니다. 오늘 서청원 대표님이 활용점정이라는 얘기는 이제 공은 미래통합당에 넘긴 거예요. 분열할 것이냐, 통합할 것이냐, 연대를 통해서 자유우파 국민이 하나가 될 거냐, 그렇지 않으면 미래통합이, 통합당이 분열하면서 거짓 탄핵의 강을 건널 거냐, 그렇게 좀 정리를 하고 공을 넘겨드렸어요. 미래통합당이 판단해서 하실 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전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자유통일당 내부에서 일부 잡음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건 정리가 좀 된 건가요? 어떻게 된 건가요?
자유통일당에서도 자유통일당이라는 당명을 뭐 고수해야 된다, 이런 반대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자유통일당 당명 고수 때문에 우리가 통합이 한 이 주 이상 걸렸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서로 간에 생각이 이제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 일단은 자유공화당으로 자유통일당과 우리 공화당의 자유공화당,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당과 박정희 대통령의 공화당, 자유공화당, 이렇게 양당이 서로 한 발씩 물러서서 이렇게 했는데, 양당 간에 서로 내부적인 이견 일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문재인 정권의 퇴진을 위해서 뭉쳐야 된다, 이런 뜻에서 일 차적인 합당이 있었고, 다음에 추가적으로 다른 많은 반문재인 투쟁 세력들이 우리 당으로 모일 겁니다. 미래통합당이 중도적인, 중도 우파적인 그 좌클릭을 계속해 나가는 데 대해서 우리는 바로 이 자유민주주의의 본류, 한미동맹, 그리고 시장경제와 자유기업의 중시, 사유재산권의 존중, 언론 자유, 이런 신앙의 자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고한 투쟁 의지를 가진 이런 분들이 우리 자유공화당의 중심이 돼서 할 겁니다. 그래서 어, 미래통합당하고는 약간 그 스펙트럼이 다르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문재인 정권을 계속 임기를 마칠 때까지 그냥 두다가는 나라가 거들이 날 수 있다. 불과 이 년 한 구 개월 만에 이렇게 나라가 망가졌는데 앞으로 빠른 시간 내에 문재인 정권을 종식시키기 위해서 우리들이 합쳐야 된다. 이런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우리 당에 이번에 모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진행형에 있습니다.
김문수 대표님도 지역구 나가시고요. 대표님도 지, 지역구 출마하시나요?
그 부분은 좀 더 판단을 해봐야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저도 국회의원을 세 번 했어요. 뭐 한 번 더 하는 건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물론 여기 팔선하신 분도 계시지만 <laughs> 저는 뭐 국회의원 세 번 했는데 제 남은 인생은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 문재인 정권을 퇴진시키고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정부, 어, 이것을 만드는데 제가 총력을 기울입니다. 그래서 뭐 제가 국회의원 배지를 다느냐 이런 거는 이미 관심사가 아닙니다.
김문수 지사가 얘기한 이하동 <laughs> 지금 뭐 급격하게 이루어졌어요. 예, 저 한 두 분이 통합한다는 것이 한 십 일 전쯤으로 내가 아는데 주말에 급격하게 이루어지고 어저께 저녁 일곱 시에 예, 저기 그 등록을 마쳤답니다. 그래서 뭐 어떤 다른 얘기는 할 틈도 없고, 어, 그래서 빨리 오늘 기자회견하고 합당하는 데 대한 얘기만 해서 무슨 문제 이런 정치적인 우리 미래 문제에 대해서는 논의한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점은 이해해 주시고.
서청원 대표님을 우리 그 자유공화당의 상근 상임위원으로 모시기로 했다. 뭐 요런, 요런 거는 상임 고문으로, 상근 상임 고문님으로 모시기로 했다.
고문이지 고문. 상근.
이런 거는 합의를 받고요. 나머지 뭐 저야 뭐 지역구 출마를 한다고 이미 선언을 했지 않습니까? 어, 우리 저 자유공화당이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돌풍을 일으킬 거다.
마지막으로 미래통합당한테 공을 던졌으니까 빨리 공을 받아서 답을 주기를 바랍니다. 이 정도 하시죠.
자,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박수 안 할게요. 박수하지 맙시다.
가시, 같이 가자. 보자, 어디 가서.
슬슬 걸어갈까요, 그러면?
의미가 있지.
슬슬 걸어가요. 강사까지 한 오 분 걸리니까 슬슬 걸어가요.